저기 찍어줄게, 얘랑. <laughs> 찍어줄게.
아, 괜찮아.
거대 자본이긴 하네.
오, 진짜 크다. 우와.
배고프다.
배고파? 빨리 가자. 짐 풀고 내 옷 바로 갈아입을게.
뭘로 갈아입는데?
그거 추리닝.
5초 만에.
순식간이다. 10초면 돼. 안 되는데. 맞나? 75 맞지? 1907 맞는데? 그렇지. 어? 아, 25 아닌데?
그래, 해봐봐.
맞죠?
잠겼나?
어. 됐는데? 가.
밀어. 아이고.
우리 한국 사람은 항상 당기잖아.
아니, 난 당겨서 안 되면 나는 미는데.
야,
계속 당기기만 하네. 나는 당겨서 안 되면 밀거든. 와, 진짜 좋다.
우와.
아니, 진짜 실제로 보니까 웅장하다.
우와. 미쳤다.
우와. 와, 진짜 좋다, 여기 근데.
와.
<gasps> 설산이 바로 보여.
우와, 저기 설산. 우와.
와.
쩐다.
19층이라 그래 더 좋다.
내가 이런 호사를 누려도 되는 걸까?
오, 여기도 봐.
우리 바다 덕분에 우리 호사를 누리네.
<laughs>
고마워.
우와, 진짜 넓다, 근데.
진짜 와.
괜찮다. 이렇게 해서 얼마였지?
우리
비수기, 아, 조식 포함 37이고, 1박에.
안 하면 27 정도?
와, 괜찮네.
Not bad.
<laughs> 와, 진짜 넓다, 근데.
더 잘했지 나.
진짜 좋다. 잘했다, 선택.
예약의 신. 예신.
그래, 자기가 잘하니까 나는 이런 걸 안 하는 거야. 계획을 안 짜는 거야. 자기가 이렇게 잘하니까.
우리 팀장님이
우와. 응.
그렇게 하지 말래.
뭐래?
빨리 일찍부터 와이프 그거 짜는 걸 좀 시켜놔야 된대.
어. 왜?
그래서 팀장님도 내처럼 하다가 내가 맨날 그 검색하는 거 보고 봤거든.
응. 어.
그러니까.
다 짭니까 이러더라고.
어, 어,
여행 계획. 그래서 뭐 대충 거의 뭐 한 90%는 제가 짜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니까는 지금부터 그렇게 하면 나중에 자기 꼴 난다면서 아직까지도 지금 혼자 팀 여행 혼자 다 짜신대.
어. 왜 본인 다 하고 있나? 이거는 기간 제한이 없는데? 죽을 때까지 하는 건데 뭐 그런 걸 따지노?
그래서 후회를 하고 계신가 봐. <laughs> 지금부터 훈련을 시켜놔네.
훈련되는 게 아니야 이거는. <laughs> 바다 태어나면 시키면 되잖아 바다.
안 돼.
그럼 자기가 하겠네.
안 돼.
나는 시킬 수 있거든 바다.
안 돼. 나 옷 갈아입을 거야.
그래 벗어 벗어.
안 해.
아 배고프다. 배가 너무 고프다.
아 미안, 다 준비했어.
배. 네 배, 네 배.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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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이다.
<laughs>
자리가 없을 수 없겠는데.
그니까. 맛있다. 맞지?
음.
이거 1인분일까?
그런가? 일단 하나하나 시켜서 먹어보고.
어, 그래 너무 많은 것 같다.
일단 이걸 먼저 시키고 이건 좀 빨리 나올 것 같은데? 아닌가? 식빵 그냥 하나씩 시킬까? 어때? Good? 수영 준비 완료.
완료.
Let's go.
好好好，你穿好衣服再下来好了。
잠수. 잠수. 잠수.
우리 되게 맑아, 그치?
어. 아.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 Baby, keep the light on for me, I'm coming home. No, I got you forever, wherever I go. I feel like I'm high. Oh, and I wouldn't change the way you got me jumping through hoops. All the wishes in the world, and I wish for you. I feel like I'm dying. Oh, and I found heaven in your eyes.
가위바위보 한 번도 못 이기네.
Tell me it's all mine, holding on too tight.
따라하지 말자. 너무 창피하니까. 가위바위보, 이렇게 하자.
You're like a neon sign in a starless night, showing up so bright. Can't get over how you talk to me, like I'm all you ever gonna need. Seeing colors that I've never seen. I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 Wired in the moments like I'm walking on air, tripping over roses every time that you're there. I'm losing my mind. Oh, and I'm heart over the moon, you know that you got me good. I'm not even mad, I need you more than I should. I feel like I'm dying. Oh, and I found heaven in your eyes. Tell me it's all mine, holding on too tight. You're like a neon sign in a starless night, showing up so bright. Can't get over how you talk to me.
좋다. 하나도 안 춥고.
진짜 좋다. 너무 좋다.
어.
딱 적당하다, 온도 어때?
그러니까.
약간 더 따뜻하면 자기한테 안 좋으니까.
맞아.
어, 애기한테 안 좋으니까.
아.
딱 좋다.
배 보인다, 봐봐. 조명이네, 지금.
우와.
저기 조명이라서.
<laughs> 진짜.
<laughs> 우와.
우와. 여기 발 안 차나?
아. 내 발 찬다고 정신없어. <laughs> 여기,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저기. 아, 미로다.
어떻게 너?
미로다.
절로 왔나? 우리 어디 갔더라?
아.
나 텔레토비 같다. 맞지? 그래.
어.
스카이.
맛.
<laughs> 좋겠다.
태교여행 축하해. 아, 좋다.
좋겠다.
아침 운동하러 가는 중. Let's go. 짠. 나는 이렇게. 나는 이렇게. 접시 3개. 신났다. 신났다. 신났다.
먹자 먹자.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아침 수영하러.
가봅시다. 스컬.
약간 태교 전지훈련 아니지?
사진 찍어, 사진 찍어.
<laughs> 예쁘게 찍어줘.
응. 열심히 찍어볼게.
포즈 개똑같이 해도 예쁘게 찍어줘.
그건 곤란한데. 사람 없는데? 바지 운전자 보험 세트. <laughs> 자기가 먹을 그게 없네?
그게 없네? 야키소바가.
그러게. 진짜 사 없으면은 맞지? 딱 맥주 한잔 하고 가면 진짜 좋겠다.
그니까.
야키소바 하나 해드릴까요, 그러면? 어? 되나요? 혹시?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럼 하나 하고 카이센동 제로 블랙.
감사합니다. 그거 하나랑 그럼 카이센동 하나랑 제로 콜라 하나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좋겠네. 여기 너무 좋다.
우와, 진짜 예쁘네.
진짜 아기자기하게 잘해놨.
미안. 진짜 실하다.
먹으니까 내 것도 먹어. 아니, 시락국 먹을래?
왜? 왜 안 먹나?
같이 먹었어.
괜찮아.
많아서 남을 것 같아서.
들어가는 거네. 아니, 여기는 몽탄이 아니지.
이건 뭘까?
우와.
선글라스 파는 것 같아.
럼베.
저기.
그래? 그냥 뭐 파나 보다.
저건 카페네.
근데 맛있겠다. 맞지? 너무 귀여워.
라멘.
좌자? 그래, 길 잘 찾아봐봐. <laughs> 진격의 거인처럼 뛰네. <laughs>
가보자.
우와, 진짜 특이하네. 아, 근데 되게, 아, 사람 있네.
이거 입고 있지.
있어봐.
안에가 진짜 멋있다.
우와, 이거 봐.
우와. 우와, 너무 멋있다.
그니까. 오, 귀엽다. 우와.
근데 알아. 내가 전체에서 허브 냄새가 엄청 강하게 나네.
혹시
와, 너무 예쁘다.
예쁘다.
색깔 어때? 오, 괜찮아? 오, 괜찮아? 발목 괜찮아?
아이 아파.
진짜 괜찮나? 내가 들게.
근데 여기는 걸릴 데도 없는데.
내가 들게. 나. <laughs> 조심해. 발목은 천천히.
아니 근데 왜 안 잡았어?
잡으려는데 이렇게 잡아 실수 놓쳤어.
<laughs> 아니 내가 그렇게 지금 괜찮아.
아, 놀래라. 괜찮은 거 맞지? 조심해.
아니 바로 탁 잡아줬어야지.
갔다 올까? <laughs> 너무 멀지 않나? 갔다 오는 게 맞겠지?
<laughs> 우리 아니면 한 번도 못 쓴다 삼각대.
저기 있거든. 저기 봐봐. 내 차 저기 있거든.
<laughs> 저 주차장에.
갔다 오는 게 맞겠지?
아니 근데 갑자기 저거 보고 생각났다.
예. 오, 손.
<laughs> 다행인 걸까? 여기까지 온 것만이. 어떡해?
갔다 와야겠지?
가해볼까?
아니, 내가 갔다 와야지. 잘 심심할까봐 근데.
<laughs>
갔다 올게.
심심하니까 빨리 갔다 와. <laughs> 걸어갔다 온나. 잘한다 잘한다.
수고했어.
마라톤 마라톤 완주.
걸어오지? <laughs> 걸어오지? 어떡해. 힘들겠다.
개춥자.
아니, 괜찮아. 빨리 왔다, 근데. 근데 계속 뛰잖아.
헐. 아.
<laughs> 가장 쉽지 않네?
<laughs> 다행히 우리 차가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어. 바로 앞. 다행이네. <laughs> 그렇게 다행인 아니야.
그나마 한 5m 줄은 것 같아.
<laughs> 긍정적이네. 수고했다.
개운하네. 운동 못하고 있었는데 운동했네.
잘 됐네.
Not bad.
<laughs>
Not bad.
수고했다. 퇴근.
우. 바다야.
마지막 힘든데.
아니야, 이제 돌아왔어.
<laughs>
예쁘다. 가보자. 저기 새끼말 근처에 있다.
그니까.
오.
아, 꿈벅꿈벅하지?
<laughs> 진짜 작다.
진짜 귀엽다.
머리는 크네. 근데 <laughs>
아, 귀여워라.
나른하다, 맞지?
아, 그냥 쟤도 잠 온다, 지금. 너무 귀엽다. 봐봐.
날씨가 따뜻하긴 해.
저 잠깐 불러줘라.
어?
저 잠깐. 아, 잔다, 잔다, 봐라.
내가 부르니까 더 자는 것 같아.
그니까. 잔다, 잔다.
잔다, 봐라.
그래.
와, 너 잘하나 봐.
예비 아빠로서. 아, 귀여워. 잔다.
웃겠다.
귀엽다.
진짜 이쁘다.
잘 자. 다 올 끝까지 온 거지? 우리.
거의 다 왔지.
다 왔지.
모르겠어. 나 오늘 처음 보니까.
그니까. 근데 이제 또 뭐. 오, 예쁘게 나온다.
미송식탁.
무슨 맛있나?
시원하게. 뭔데?
이건 쑥떡 크림.
쑥떡
이거는 뭐였지?
흑 까망 까망 프라푸치노.
까망. 까망 프라푸치노, 쑥떡 크림 프라푸치노 맞지?
쑥떡 프라푸치노. 제주 그거
<laughs> 제디션.
에디션. 제주 에디션. 태교 전지훈련. 오늘 아침에 만삭 사진 찍을 겸 수영장 갔다가 오늘 지금 저녁 몇 시지? 9시 다 돼가 근데 또 저녁 수영을 하러 갑니다. 어때? 제주도 마지막 날 소감?
응? 좀 아쉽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응. 왜 좋은 점은?
좋은 점? 그냥 잘 놀았던 것 같아.
아, 맞아. 재밌었다.
자기는?
나도 아쉬워.
아쉬워? 아쉬운 게 더 크지?
응.
<laughs>
세 번 더 자면 좋겠다.
여기 또 있다 와 혼자.
혼자? 혼자 싫어.
<laughs> 바다한테 물어봐라. 어땠나요? 어땠나요? 한 말씀 하시죠.
재밌었대.
재밌었대?
응.
<laughs>
또 오재.
또 오제.
응. 또 오재.
<laughs> 먹어봐, 먹어봐.
먹어볼까?
신났다, 신났다. 신났다, 신났다.
근데 맛있어요? 아까 형아보다 진짜 잘 먹는데요?
와, 입에 들어갔다 나왔다.
형아 갔거든? 형아는 많이 안 먹어야 된대. 위약 최고인데. 아까 형아 있었잖아.
어때, 맛있어?
맛있게 먹어.
와.
무슨 맛인데? 상상한 맛이가.
뭔가 뭐 말로 표현하기 어렵다. 약간 떡국에서 좀 진한 맛이라 해야 되나?
어, 그래?
<laughs> 맛있어.
<laughs> 또 진한 맛.
맛있어.
삐끄니끄.
9분.
걸어서?
얼마네?
어, 차로 2분 걸어서 가.
아야, 아야, 아야. 여기 확인하자.
삐끄니끄 삐끄니끄.
니끄 니끄 니. 니끄 니끄 니. <laughs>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콘치즈 에그도 있다. 좋아하시는 에그 타르트가 있습니다.
<laughs> 네. 우와. 태교여행 사진 담당. 먹고 싶어 했었잖아. 어때?
맛있다. 맛있다.
그거
<laughs> 갑자기 마지막 날 열심히 하네.
아닌데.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아, 그래? 마지막 날 열심히 하는 것 같아.
아닌데.